저는 오늘 웬디컷을 준비해봤는데요. 웬디컷의 특징이 긴 단발이지만 가볍지만은 않은 커트예요. 그래서 커트할 때 crest 라인 위쪽으로 on the base로 잘라서 mid 쪽에 좀 무게감이 있게, 그래서 무게감 있게 커트를 하였고요. 그리고 mid에는 그냥 가볍게 코너 정리하는 식으로만 해서 최대한 이제 가벼워 보이지 않고 층이 많이 나지 않게 주의를 해서 커트를 하였어요.
이분이 원하는 스타일 같은 경우는 피부는 좀 우유빛인데 너무 많이 내가 컬러를 했다는 느낌보단 자연스러운 조금의 그 차이를 좀 보여주는 걸 원하셔서 앞에는 요즘 북미에서 많이 유행하는 이제 머니 피스 디자인이랑 weaving을 많이 뜨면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모발 자체가 이렇게 빨간 yellow 그 <laughs> red tone이 많다 보니까 탈색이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많이 하는 것보다는 위에 부분 좀 micro weaving을 넣어갖고 조금 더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을 했고요. 제가 어느, 어느 이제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 ash 컬러, ash brown 컬러는 하늘 아래 똑같은 컬러가 한 번도 나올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사람마다 모질이 틀리고 베이스 컬러가 틀려서 그래서 그 ash 컬러로 자기만의 개성이랑 조금 이분이 원하는 자그마한 디테일을 한번 살려봤어요.
아이비 컷을 했을 때 고객님들이랑 상담을 먼저 한 후에 들어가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저도 실제로 커트를 들어가거나 했을 때 고객님이 생각했던 아이비 립 컷이랑 제가 생각했던 아이비 립 컷은 완전히 확연하게 달라요. 길이감 자체도 뭐 높이 자체도. 어떤 고객님들은 확 완전히 이렇게 쳐버리는 아이비 립 컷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아니시면 이런 스포츠 머리 느낌이 싫고 완전한 상고 느낌으로 아이비 립 컷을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고객님이랑 충분히 길이감을 확보한 후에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잘했어요.